자, 안녕하세요. 달마시안입니다. 지금 새벽에 잠깐 방송을 켠 이유는 내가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제 그거 있잖아요. 그 두 근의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차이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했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좀 빠진 내용들이 있더라고. 타블렛이 또 안, 미안합니다. 이거구나. 거꾸로 내가 지고 있었네. 타블렛 잘 되죠? 자, 내가 일단 근의 공식에 따라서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의 근은 x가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고, 여기서 이제 두 근의 차이라는 거는 알파 빼기 베타라는 거는 여기서 제가 어떻게 설명해 드렸냐면은, 잠깐만요. 내가 이거 어떻게 설명해 드렸냐면은 그냥 여기서 플러스일 경우하고 마이너스일 경우를 하나씩 택해가지고 그냥 뺐어요. 그죠? 그 빼면은 해보면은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다 는 게 나오는데, 내가 근데 여기서 루트라는 게 항상 루트란 왜 이러냐, 루트라는 게 항상 0보다 크기 때문에, 그죠? 이것 때문에 이걸 내가 이렇게 쓸 수 있다라고 했죠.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아니었어요. 그냥 실근으로만 생각을 한다면 요게 맞는데, 일단 요게 성립하려고 그러면은 몇 가지 전제가 필요해요. 첫 번째는 실근이다. 두 번째는 실계수다. 실계수 방정식이다. 두 가지 전제가 필요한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면은 x가 마이너스 2하고 3이야. 그러면은 두 근의 차이는 얼마죠? 5잖아요. 5예요. 그냥 5예요. 그죠? 이거는 우리가 이 식으로 구할 수가 있어요. 이 식으로 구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만약에 예를 볼까? 만약에 x가 2 빼기 i 하고 2 플러스 i면 어떻게 돼? 근이 만약에 이거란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죠? 두 근의 차이는 얼마예요? 절대값에서 2 플러스 i에서 2 빼기 i를 뺀 건가? 그럼 이거 어떻게 돼요?
2i네. 이건 얼마야? 도대체 i의 절대값이 얼마일까? 이건 2예요, 사실. 2인데, 근데 이거를 우리가 과연 두 근의 차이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라는 문제가 남죠. 그러니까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요런 방정식에 대해서 허근이잖아요. 허근이니까 그 판별식인 b제곱 마이너스 4ac 값은 분명히 음수일 것이고 아마 마이너스 1이겠죠. 아니 마이너스 1일 텐데, 그러면은 우리가 그 위에서 구했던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라는 요 식은 도대체 어떻게 되냐는 거지. 이걸 다 구해보면은 아마 이게 2i 돼서 아마 이게 2가 나오겠지만은, 근데 생각해보면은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음수가 되면 루트가 이게 그러니까 뭔가의 i가 될 것이고, i라고 합시다. 만약에 i라고 하면은 지금 루트는 항상 양수가 아니게 되는 거잖아. 그때는 이게 양수여야지 루트가 양수인 거잖아. 그죠? 이게 음수가 되면은 이 안에 게 음수가 돼버리면은 더 이상 루트 이게 양수다라는 게 틀린 게 되는 거고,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더 이상 a분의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다 이런 식을 우리가 쓸 수 없거든요. 근데 내가 지난번에 이걸 얘기해 드린 이유는, 지난번에 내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루트는 항상 양수니까 이렇게 쓰면 돼요 라고 내가 여러분한테 설명해 드렸단 말이에요. 그 설명이 내가 잘못된 설명이었다는 거를 얘기해 드리려고 지금 접속을 한 거예요. 사실 생각해보면은 그 복소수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절대값을 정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거를 두 근의 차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사실 아무 문제 없어요. 사실 온전히 타당한 설명이죠. 실계수라는 조건은 뭐냐면은, 이거 첫 번째 실근 조건은 내가 방금 설명해 드렸고, 실계수라는 조건은 뭐냐면은 만약에 이 방정식이 실계수 방정식이 아니라고 합시다. 이게 실계수 방정식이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될까? 마찬가지로 이게 그러면은 A 하고 A, 잠깐만요. A, B하고 C가 전부 다 실계수가 아니고 그냥 복소수일 수 있는 거고, 그죠? 복소계수일 경우에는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이 나올 수 있는 거죠. 2i분의 루트 i 플러스 1 이런 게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요거의 절대값이라는 것도 구할 수 있겠지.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뭐 예를 들면 2i분의 절대값 2i분의 1 i 플러스 1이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없거든요.
실계수일 경우, 그러니까 복소계수일 경우에도 이거를 요식을 있잖아. 온전하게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에다가 절대값이다. 이렇게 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온전히 실계수일 때만 가능한 식이라는 거지. 복소계수일 경우에는 이런 식이 성립하지 않고, 따라서 두 근의 차이, 2차 방정식에서의 두 근의 차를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라고 정의하는 거는 좀 문제가 있더라. 그냥 이왕 쓰려고 하면 이렇게 쓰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전체의 절대값이다. 요게 제일 온당하겠죠, 그죠? 내가 이 설명을 저번에 안 드렸기 때문에 오늘 방송에 켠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설명해 드리자면은, 그러면은 아까 내가 그냥 무심결에 지나갔는데, 그냥 내가 암묵적으로 지나갔는데, 복소수의 절대값은 어떻게 구하나요? 라고 누가 만약에 묻는다고 하죠. 이건 도대체 뭘까? 아까 내가 2i의 절대값이 2라 그랬잖아요. 그죠? 요거처럼 어떤 a 플러스 bi의 절대값은 그럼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자, 보세요. 수직선이 있어요. 우리가 실수의 절대값은 어떻게 정의하지? 이게 원점이야. 어떤 실수가 있어. K라는 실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실수의 절대값이라는 거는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라고 정의하잖아요, 우리가. 요게 바로 절대값 K라는 거지. 그래서 만약에 K가 양수다 그러면은 절대값 K는 그냥 K이고, 그죠? 만약에 두 번째로 K가 음수다. K가 만약에, 되게 껄끄럽네. 타블렛도 되게 쓰기 힘드네요. K가 만약에 음수다 그러면은 K는, 절대값 K는 마이너스 K다 라는 거잖아요. 그죠? 요게 뭐냐면은 어디서 나온 정의냐면은 바로 K라는 절대값이라는 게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라고 정의됐기 때문이에요. 그럼 만약에 우리가 실수들은 이렇게 수직선이라는 걸 그려가지고 요 위에 전부 다 모든 실수들을 다 올릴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 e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파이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뭐 e의 파이 승수 있을 것이고, 뭐 쭉 많을 거 아니에요. 어딘가에는 또 루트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뭐 그런 것들이 있겠죠, 그죠? 근데 복소수는 여기다 표현할 수가 없어요. 복소수는 그러니까 허수들이죠. 허수들은 예를 들면은 지금 수직선 위에다가 우리가 이걸 표현할 수가 없단 말이지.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을 해봤어요. 수학자들이 생각을 해봤는데 그 중에 특히 유명한 수학자들이 가우스라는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르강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가우스는 독일 놈이고 아르강은 프랑스인인데, 요 사람들이 독자적으로 각각 만약에 수직선에다가 원래 있던 수직선에다가 수직으로 선을 하나 꺼가지고 좌표 평면처럼 있잖아. 이렇게 꺼가지고 이거를 우리가 허수축이라고 생각해보면 어떨까? 그래서 예를 들면 이게 i인 거죠. 여기 1이고. 그러면은 여기 사이에 있는 여기 1,1에 대응하는 요 점은 뭐다? 1 플러스 i다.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그러면은 좀 더 일반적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만약 일반적으로요. 이걸 만약에 A라고 하고 그리고 요거를 우리가 BI라고 하죠. 그러면은 A하고 B가 만나는 요 점이 바로 A 플러스 BI가 될 텐데, 그러면 물어봅시다. A 플러스 BI의 절대값은 뭘까요? 아까 우리가 실수의 절대값 어떻게 정의했죠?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라고 정의했죠. 절대값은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야. 그럼 마찬가지로 복소수일 경우에도 원점에서, 이게 0이잖아요. 그죠? 0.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로 절대값을 정의할 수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자, 좌표 평면에서 원점에서 어떤 점 A, B까지 떨어진 거리는 어떻게 정의하죠? 요게 A고 요게 B만큼이고 요게 직각이니까, 그죠? 요거는 요 길이는 바로 피타고라스 정리에 따라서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는 거죠. 바로 그리고 요게 A 플러스 BI의 절대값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EI는 뭐죠? EI의 절대값은 뭐죠? 바로 루트 0제곱 더하기 2제곱이니까 바로 2가 되더라. 아시겠죠? 쉽게 말해서 EI가 복소평면, 요 평면을 그래서 가우스 평면, 보통은 가우스 평면이라 부르고요. 혹은 프랑스에서는 아르강 평면이라 부르기도 하고요. 우리는 그냥 일반적으로는 복소 평면이라 불러요. 그렇게 부르거든요. EI의 그럼 위치는, 이건 수식은 이렇게 되는데 EI의 위치가 어디냐? 아이고, 선 끄기가 되게 힘드네. EI의 위치가 어디냐? 라고 얘기하면 이게 실수축, 그 다음 허수축. 그러니까 허수축 위에 EI만큼의 위치에 EI가 있더라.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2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EI의 절대값은 2인 거예요. 그러면은 만약에 2차 방정식이 두 허근을 가진다. 예를 들면은 i 플러스 1하고 그 다음에 i 플러스 1 하지 말까? 1 플러스 i하고 1 마이너스 i라는 두 허근을 가져요. 그러면은 요 두 허근의 위치는 각각 예를 들면 요거를 우리가 1이라고 하면은 1, 그 다음에 i, 그리고 마이너스 i는 반대편에 있겠죠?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요게 그러면 요거는 1 빼기 i고 요거는 1 플러스 i가 되는 건데, 그러면은 1 플러스 i하고 1 마이너스 i의 차이라는 걸 우리가 정한다면은, 두 근의 차라는 걸 정한다면은 요 두 복소수 사이의 거리겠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진 거죠, 거리면 얼마냐? 라고 묻는다면 당연히 우리가 2라고 대답하겠죠. 간단하잖아요. 그죠? 되게 간단하잖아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럼 만약에 그러면은 이런 건 어떻겠어요? 자, 복소평면이 이렇게 있는데 1 플러스 i가 여기 있어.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수직으로 안 있는 거. 예를 들면은 마이너스 2i가 여기 있어요. 그러면 1 플러스 i하고 마이너스 2i의 차는 무엇이냐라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겠죠. 요게 우리가 1 플러스 i에서 2 마이너스 2i까지 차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이고, 요거는 뭐예요? 1,1에서 0, 잠깐만요. 0, 마이너스 2까지의 거리하고 똑같은 거고, 사실 이거는 뭐죠? 1제곱 더하기 3의 제곱이니까 루트 10이겠네요. 이걸 우리가 복소수 사이의 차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어떤 의미에서 그거는 정의하기 나름이니까요. 자, 바로 이게 제가 저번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설명할 때 두 근의 차이를 실수로 요렇게 정의한 거에 대해서 좀 바로 잡아드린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이걸 다 이해하셨으면 발 씻고 주무시면 돼요. 하나 뭔가 더 얘기해드리고 싶은 게 있었었는데 뭔지 기억이 갑자기 안 나네. 하나 더 뭔가 얘기해주고 싶었던 게 있는데 뭔지 기억이 안 나네요. 모르겠다. 그거는 뭐 나중에 또 시간이 생기면은 해보고, 일단 여기서 오늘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방송 종료하겠습니다.